안녕하세요. 생생한 매물 현장을 전달해드리는 탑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전남 고흥군 점암면에 위치해 있는 신축주택과 바로 옆 축사 건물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시골로 귀농 귀촌하여 소를 키우며 축산업을 하시려는 분들이라면 좋은 매물 같아요. 일반적으로 축사가 지어진 곳들이라고 하면 보통 외딴 곳들을 떠올리지만 본 축사 매물은 주변이 트이고 쾌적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좀 전 차가 다니는 길이 일반 도로며 축사는 예전 구 도로길에 접해 있습니다. 도로에서 축사까지 거리가 짧아 접근성이 매우 좋고 입구도 넓어 축산 관련 차량 등 진출입이 아주 용이하겠습니다. 대문을 지나 중앙을 기준으로 오른쪽에는 주택이 그리고 왼쪽에는 축사 건물이 있습니다. 바닥도 시멘트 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 개인용 차량, 작업 차량 등 안쪽까지 드나들기 수월해 보입니다. 무엇보다 주택과 축사가 한 곳에 있어서 출퇴근이 자유롭고 가축 출산 등 긴급한 상황에서도 쉽게 관리가 가능하겠습니다. 먼저 오른편에 있는 주택을 살펴볼게요. 건물 앞쪽으로 여유 공간이 많아 마당이 넓고 주택 전면 테라스 공간이 있어 식사도 하고 틈틈이 쉴 수가 있습니다. 전방을 기준으로 주택의 방향은 동, 남향이며 시야가 트여 보여 전망도 좋은 편입니다. 마당 가장 안쪽에는 아담한 텃밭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쌈 채소를 기려 먹으면 좋을 듯 싶네요. 이제 주택으로 들어가 내부를 살펴봅니다. 주택의 대지 면적은 365제곱미터, 약 110평이며 건축 면적은 731제곱미터, 22평입니다. 현관 입구에서 본 주택 거실 공간입니다. 주택은 경량 철골 구조로 2023년 사용 승인된 신축주택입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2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로 구분되어 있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온수 보일러 겸용으로 사용 중입니다. 안방으로 사용 중인 공간이며 뒤편에는 장롱이 들어갈 정도의 넓은 드레스룸이 있네요. 여닫이 문으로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요. 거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맞은편으로 현관 입구, 거실 화장실, 작은 방 입구가 보입니다. 신축 주택이다 보니 내부 상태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서재로 사용 중인 작은 방이고요. 그리고 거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방 뒤편에 있는 다용도실을 살펴봅니다. 까대기로 달아놓은 공간으로 보조 주방 역할을 담당하고 있네요. 공간도 크고 넓어서 매우 유용한 쓰임새로 사용될 것 같습니다. 수도 시설과 보조 싱크대 그리고 인덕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세탁기를 놓고 사용 중이며 축사 방향 바깥으로 연결된 화장실입니다. 작업 후 간단한 세면, 세족은 여기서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주택은 모두 살펴보셨으며 보시는 것처럼 더 이상 부연 설명이 필요해 보이지 않는 주택입니다. 거실 창문을 기준으로 주택의 방향은 동남향입니다.
밖으로 나와 이번에는 축사를 살펴봅니다. 2019년 사용 승인됐으며 건축한 지 얼마 안 된 축사로 주택 대지와 별도로 축사 토지 면적은 4016제곱미터, 1214평입니다. 축사 시설로는 소를 키우는 우사와 별도로 퇴비사 건물이 구분되어 있고 우사로 사용 중인 건축 면적은 1060제곱미터, 약 320평, 그리고 퇴비사 건물 면적은 275.2제곱미터, 약 83평입니다. 현재도 우사에는 소를 키우고 있으며 앞쪽의 전기 배전함은 승압하여 20kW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천장 높이는 7.75m이며 천장 곳곳에 CCTV가 달려있어 집에서 상황을 지켜볼 수가 있고 적외선 전구를 설치해둬 해충으로부터 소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소가 많이 들어가 있지 않지만 약 60마리 정도 우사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현대식으로 지어진 축사로 가축 사육에 있어 편리해 보입니다. 그리고 우사와 별도로 구분된 퇴비사 건물입니다. 소의 먹일 볏짚과 사료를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 중입니다. 앞쪽 통로로 대문에서 퇴비사 건물까지 바로 차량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축사에서 나와 다음에는 축사에 딸린 부속 토지를 살펴보려 합니다. 파란색으로 소의 먹일풀을 키우는 곳이 해당 토지며 증축도 가능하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으로 주택과 축사 그리고 부속 토지까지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축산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며 보다 다양한 매물 검색은 부동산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네이버 검색창 고흥탑부동산. 감사합니다.